지금 전기차는 없어서 못 삽니다. 그러니까 없어서 지금 그러니까 high demand market이라고 그러거든요.
만든 대로.
그러니까 서플라이를 완전히 압도하고 있는 demand 시장이기 때문에 무엇을 만들든 그러니까 걱정을 많이 하세요. 모델 3 너무 오래되지 않았냐. 모델 3도 없어서 사람들이 못 사요. 그런 상황이고 그건 아이오닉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전기차라는 건 지금 미국이나 유럽이나 중국에서 없어서 못 사는 물건이기 때문에 뭐 이런 유연성도 사람들이 이렇게 속하지 않죠. 오히려 그런 것들이 그렇죠. 지난 8월에 상하이 공장이 기록적인 생산량을 만들어냈어요. 7만 7천 대. 한 달에 7만 7천 대면 1년이면 거의 80만 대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상하이 공장 같은 공장만 4개 갖고 있으면 8, 4, 30, 320만 대입니다. 이론적으로. 그러니까 지난달에 7만 7천 대를 한 달 만에 테슬라가 상하이 공장에서 만들고 다 팔았거든요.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생산의 기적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언론에서 보도를 할 때는 이런 부분이 압도적입니다. 왜냐하면 현대차가 올해 상반기에 미국에서 판 전기차가 지금 뭐 잘 팔았다 그러죠. 5만 5천 대인가 그렇거든요. 그런 거를 테슬라는 한 달에 공장 하나에서 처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서 테슬라가 얼마나 시장을 압도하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전문가들은 일부에서 올해 테슬라의 생산 총량은 140만 대에서 뭐 150만 대 사이가 될 거라고 얘기하고 일부 긍정적으로 보는 데는 180만 대까지도 갈 수 있다. 140만 대만 해더라도 작년에 이제 90만 대 좀 넘었었으니까 이 부분도 큰데 100만 대를 이제 넘어설 뿐만 아니라 200만 대를 향해서 가고 있다는 건데 사실 이론적으로 가능해요. 이렇게 줄어든 이유는 이제 상하이 공장이 한 달간 셧다운을 했다든지 베를린 공장이 3월부터 가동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직도 지금 공장이 4교대로 돌아갈 수 있는데 노동자를 1교대밖에 못 구했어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거기 워낙 까다로우니까 노조하고 협상도 있고 그러니까 공장이 제대로 가동하고 있지 못한 점들 뭐 이런 부분들이 지금 텍사스 공장에서 가동하려고 했는데 좀 일부 가동하고 있는데 또 배터리를 뭐 4680으로 바꾼다든지 이런 부분들의 이슈가 있어서 풀 가동을 못 하고 있지만 지금 이제 9월 달부터 10월 달부터 완전히 풀 가동을 4개 공장이 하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 쫓아간다라면 저는 대단한 실적을 낼 것이고 또 캐나다 공장까지도 내년에 져서 2024년부터 돌아간다라면 테슬라는 이를 흘면서 연간 생산량이 300만 대를 향해서 가는 그런 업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되게 대단히 중요한 거죠.
근데 본인들은 2030년까지 목표치 뭐 2천만 대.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많아 180에서 한 200만 대 수준인데 그럼 지금보다 한 10배 생산량이 늘어난다는 건데 그건 이제 공장이 추가로 생기는 거 외에도 아까 말씀하신 그런 그 생산 공정의 혁신 이 부분이 이루어져야 가능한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이루어져야 가능하고 우선 상하이 공장하고 베를린 공장은 추가 옆에 있는 부지에 공장을 더 짓거는 허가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같은 동일 공장에서 지금 상하이만 이론적으로 월 8월에 7만 7천 대를 만들었으니 80만 대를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상하이는 플러스 한 150만 대까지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장별로 추가 확대들을 해놨는데 이런 부분에 대단히 유연성을 갖고 있다는 거죠. 시대 변화에 따라서. 이래서 저는 우리가 가질 수밖에 없는 질문이 뭐냐면 테슬라의 이러한 압도적인 시장 지배력이 몇 년도까지 유지될 것이냐.
네. 그렇죠.
지금 이제 논쟁되는 것이 테슬라를 이기는 기업은 특정 모델이 아니라 전통 기업들, 폭스바겐이 이길 거냐, GM이 이길 거냐, 포드가 이길 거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미국에서 이제 두 가지 법이 이제 8월에 통과가 되면서 큰 관심이 하나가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이 부분이 이제 전기차 부분에 대한 활성화가 드디어 미국 시장.
네.
왜냐하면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큰 시장은 어딜까요?
자동차 시장에서?
네.
미국 아닙니까?
중국이죠. 중국이 연간 한 2,100만 대 정도가 팔리는 가장 큰 시장이고 두 번째 미국이 한 150만 대 팔리고 유럽이 한 150만 대 팔렸다가 한 110만 대로 줄어들었어요.
네. 예.
왜냐하면 이제 코로나 이펙트 때문에 유럽도 한 150만 대 정도 시장이라고 본다면 제일 시장은 중국. 근데 중국은 이미 20%의 전기차 점유율을 신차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유럽도 한 20%를 넘었습니다. 근데 작년까지 미국이 5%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깨어난 거예요. 미국이 전기차 시장으로 뭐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해서 돌격 앞으로 한 거고 또 캘리포니아에서 시행령으로는 전 세계 최초로 2035년에 내연기관 판매 금지가 시행령으로까지 내려왔어요. 그래서 근데 그것이 2035년까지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2025년에는 예를 들면 38%, 2030년에는 64%가 무조건 전기차여야 돼요.
아, 단계적으로 가는 거군요. 그러니까 예.
단계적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캘리포니아 시장이 캘리포니아가 GDP 기구로 뭐 아마 그렇게 되죠.
세계 6, 7위 정도 되죠. 네.
이런 데서 또한 미국에서 캘리포니아 법에 연동된 법 주들이 있어요. 캘리포니아가 그러니까 자동차 관련된 법을 바꾸면 환경 관련된 법을 바꾸면 따라 바꾸는 법이 있는데 뉴욕타임즈에 의하면은 이게 12개 주라는 거예요.
네.
그럼 미국의 시장의 한 60%가 전기차를 금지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건 유럽도 마찬가지로 가고 있는데 유럽은 아직 그러니까 유럽연합에서는 통과됐지만 각국에서 아직은 그 법을 의해서
내연기관을 금지하게 된다.
네, 네. 내연기관
예, 예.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는 전 기업들이, 그러니까 전통 자동차 기업들이 전기차를 향해서 갈려가는데 지금 이제 제가 월스트리트저널하고 배론스를 이렇게 보면은 현대기아차가 2025년에 100만 대 생산 목표예요.
2025년에.
네.
전기차요.
네.
네, 네. 그리고 혼다가 2026년 70만 대.
네.
그러니까 우선 토요타가 2026년도에 140만 대. 이건 지금 일본 차들이 우선은 맛이 갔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이브리드에 너무 올인하다가 토요타 같은 경우는 2026년에 140만 대라는 건 토요타가 지금 판매 대수에서는 전 세계 1위 기업이잖아요.
1위죠. 네.
이런 기업이 140만 대밖에 못 하는 거예요. 현대차하고도 큰 차이가 안 나는 거죠. 근데 그래봤자 테슬라의 현실적인 수치에 비해서는 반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유일하게 이 목표치에서 좀 비슷하게 내거는 데가 폭스바겐이 190만 대 2025년에, 그다음에 GM이 160만 대, 포드가 200만 대.
네.
그다음에 스텔란티스라고 해서 크라이슬러랑 피아트하고 푸조하고 시트로엥하고 합병된 데가 근데 여긴 조금 가해요.
예, 합병된, 예.
2025년까지 500만 대. 그건 뭐냐면 모르죠.
가능합니까?
피아트하고 시트로엥하고 푸조에서 10,000달러짜리 지금 전기차를 만들고 있거든요.
네.
유럽에서 많이 팔려요.
소형 작은, 예.
네, 소형차들 이런 게 원래 이탈리아나 프랑스에서 네, 이런 부분에서 충분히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이론적으로 2025년 전까지 이렇게 못 만들어요.
유럽은 또 길이 좁으니까, 네.
근데 테슬라는 이미 만들고 있고 테슬라가 그 high demand 시장에서 시장을 압도하는 거는 제가 보기엔 미니멈 2025년까지는 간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가 보통 항상 반도체도 그렇잖아요. 기업도 봐야 되지만 시장의 상황 변화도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의 전기차나 지금의 자동차 시장은 얼리 마켓에서 분명하게 성숙 시장으로 진입을 했다라는 거고 2025년까지는 지금은 어떤 모델을 내놓느냐가 중요한 아니라 production capacity를 어떻게 끌어올리는 기업이 이 시장을 먹는 기업인 거고 2025년 되면 그때 되면 이제 다들 생산량도 많고 그러니까 즉 supply가 demand를 쫓아와 줄 거라는 거죠. 그때부터는 어떤 시장으로 시장이 전환하냐면 그때부터는 새로운 무언가의 추가 value를 줘야 되는 거죠, 고객들한테. 그럼 그때는 테슬라가 많이 생산한다고 이길 수 있는 시장은 아닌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포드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독일차도 그렇고 20년, 30년을 지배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2025년엔 저는 마켓의 성격이 변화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때 테슬라가 어떤 무기를 꺼낼 것인가. 그것이 이제 AI Day라든지 이런 데이를 통해서 기술 진보를 통해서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야 돼. 그러니까 생산 부분에서는 테슬라는 계획된 것만 실행해도 아무 문제가 없고 이걸 가지고 지배를 할 거다. 그래서 25년까지는 제가 뭐 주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어쨌든 기업으로 볼 때는 계속해서 우상향하게 성장할 것이다, 기업은.
네, 기업.
그래서 이게 2025년까지는 저는 갈 거라 보고 2025년쯤에 테슬라가 어떤 카드를 내놓을까 해서 계속 시장 지배를 이어갈 것인가. 이건 저희가 관전 포인트고 지켜봐야 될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2025년에 모델 3는 오래된 모델이긴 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그때 되면 분명히.
네, 네. 그리고 뭐 네. 그리고 이제 문제는 그런 거죠. 이제 지금은 뭐 포르쉐도 지금 뭐 전기차 만들고 있고 없어서 못 팔고 있거든요. 지금은 당연하게 포르쉐 전기차 타실래요? 또는 시트로엥에서 나오는 10,000달러짜리 타실래요? 그럼 누가 돈만 있으면 포르쉐 타고 싶은 거죠.
네.
근데 이제 예를 들자면 지금 이제 걸고 있는 건 마크롱 지금 프랑스 대통령 뭐라고 얘기했냐면 지난주에 제도적으로 아직 도입된 건 아니지만 제도적으로 고민하고 있는 건 뭐냐면 모든 시민이 100달러만 내면 전기차를 구독하는 시대를 열어보겠다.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10,000달러 차가 필요한 거죠. 왜냐하면 이제 파리라든지 이런 교통 상황들이 이제 반영을 한 거죠.
공용처럼 쓸 수 있는.
자, 이럴 때는 이제 connected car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게, 그러니까 자율주행보다는 connected car가 시대가 먼저 올 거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율주행은 앙겔라 메르켈이 뭐라고 그랬냐면 빨리 올 수도 있다. 정치인들이 휴먼 드라이브를 인간이 운전하는 걸 금지하면. 근데 내가 그 금지하면 나 선거 떨어질 거다.
그러니까 제도적인 문제.
그 제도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좌측 깜빡이 있다가 우측 우회전한 차, 뭐 이런 차들, 그리고 갑자기 뛰어드는 <laughs> 뭐 이런 차들, 끼어드는 차들, 그리고 뭐 보행자들, 그리고 특히 해외에는 자전거 운전하시는 분들, 지금 제일 예측 불가능한 게 자전거 타는 분들이에요. 언제든지 이렇게 쓰러질 수도 있고 음주운전 하실 수도 있고 자전거도 이런 거 부분들이 예측하지 없기 때문에 생명과 관련되는 건 1%의 오류도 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치적으로 해결되지 않으면 자율주행 시대는 안 온다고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먼저 올 수 있는 거는 connected car라는 거죠. 지금 인터넷으로 다 연결되면 자동차가 다 병렬 컴퓨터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대단히 인텔리전스도 좋아질 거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테슬라가 지금 스타링크라든지 즉 위성 인터넷을 하고 있는 부분을 중요하게 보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에 사시면 뭐 인터넷이 중요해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 요번에 이제 메타버스에서, 그러니까 저기 페이스북에서 이 메타버스와 관련된 이미지를 내놨는데 사람은 하반신이 없고 이미지도 너무 구려서 이게 뭘까라고 사람들이 제페토 수준도 아니고 이게 뭘까 그렇게 돈 많은 게 얘기했는데 그게 뭐냐면 다른 나라의 평균 인터넷 속도를 고려한 거예요.
너무 이미지가 복잡하면 속도가 안 떨어지는 거죠.
안 떨어지는 거예요.
예, 예.
게임이야 어느 정도 제한된 사람 하는 건데 수많은 사람이 40억 인구가 동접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미지 수준이 떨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4G망도 제대로 깔려져 있지 않은 것이 미국하고 유럽이거든요. 이런 데서 인공위성으로 인터넷을 연결하겠다라는 것은 그거는 궁극적으로 통신사의 속도를 기다리지 않겠다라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테슬라가 저는 미래를 위한 중요한 포석을 지금 놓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지켜봐야 될 관전 포인트겠죠. Connected car가 됐을 때 과연 어떠한 차량의 퍼포먼스나 우리가 고객 체험들이 달라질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들은 아직 우리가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하나의 가능성으로 볼 수 있다고 봅니다.
하여튼 어떤 게 메이저가 될지 모르나 테슬라의 그런 분포로 볼 때는 굉장히 다양한 쪽에서 기회가 계속 살아있는 거네요. 그죠?
네.
자동차도 그렇고 뭐 로봇도 그렇고 또 에너지도 그렇고 지금 말씀하신 뭐 통신부터 또는 자율주행까지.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그래서 이제 테슬라에 대한 투자, 테슬라에 대한 그 동학개미의 그 투자는 여전하죠.
여전히 1위입니다. 그러니까 즉 ETF를 제거하면은 지난 3개월 그리고 지난 1개월 다 봐도 테슬라가 압도적으로 한국 분들이 많이 구입하는 매수하는 부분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예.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관심도는 여전히 있고 세계적으로도 뭐 그건 높은 편이죠. 2위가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애플인 거고 3위가 엔비디아, 4위가 알파벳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러니까 한국 예탁 결제원 자료에 의하면요.
예.
네.
테슬라가 이제 2025년까지는 그래도 생산량이나 뭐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경쟁력을 계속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계신데 지금 저희 댓글에도 있는데요. 가격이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전기차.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점점 내려가겠죠?
저는 지금 요번에 이제 보조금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지금 한 35% 정도 비쌉니다. 그러니까 전기차가 35% 정도 비싸고 특히 지금 인플레이션 상황 속에서 배터리 가격이 계속해서 급등하면서 가격을 인하할 수 있는 대량 생산함에도 불구하고 가격을 인하할 수 있는 이 여지가 별로 없거든요.
네.
그래서 35%가 비싼데요. 저는 예를 들면 현대 기아차도 지금 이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서 이 보조금에서 이제 제외되잖아요, 내년부터. 이것 때문에 뭐 난리가 나서 못 파느니 그러는데 저는 그렇다고 보지 않는 것이 high demand 시장은 뭡니까? 가격을 상승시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더 사겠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없어서 못 사는 거고 심지어는 이번에 지난주에 포드가 발표했죠. 포드가 우리의 F-150 라이트닝이라든지 전기차를 판매할 수 있는 조건을 걸었어요. 딜러들이 슈퍼차저를 설치할 것. 설치하고 두 번째, 웃돈 받지 좀 말 것.
이걸 조항으로 걸 정도로 지금 7,000달러에서 15,000달러 정도의 웃돈이 형성되고 있어요. 포드도.
전기차 살려면요.
네. 네, 그러니까 자기 예약 대기 순번 좀 앞당겨 달라는 거죠.
네.
이 정도로 지금 웃돈이 있는데 현대차가 저는 보조금 못 팔아도 그냥 빨리만 만들어서 주면은 사람들은 산다라는 거예요. 그런 시장이라는 부분에서 비싸더라도 사람들이 살려고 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것이 매출을 꺾지는 못한다. 왜냐하면 테슬라가 쓰는 용어를 보세요. 거기는 딜리버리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production equal delivery거든요. 그러니까 만들고 팔리는 거지 거기다가 세일즈라는 단어를 쓰질 않아요.
그러니까 만들면 팔리는군요.
그러니까 이미 대기자들이 넘쳐나고 있기 때문에 딜리버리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도 딜리버리라는 단어를 쓴다라는 거, 세일즈라는 단어를 쓰지 않는다라는 것도 지금 시장의 특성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이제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하면서 이제 전기차에 대한 대대적인 지원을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테슬라도 당연히 혜택을 받게 되는 거겠죠.
네, 받게 했게 되고 사실은 베를린에다가 배터리 공장을 짓는 게 다 허가도 만들어졌어요.
네.
그런데 우선 안 하겠다.
안 하겠다.
스톱했어요.
아, 베를린에 안 짓겠다.
그러니까 짓기를 허가까지 받았는데 텍사스로 가겠다. 이유는 세금 혜택 때문이다. 왜냐하면 미국에서 생산돼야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유럽에서는 이거는 보잉과 에어버스 간의 엄청난 그 트레이드 워가 유럽과 미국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네 유럽에서 비판하는 건 보잉에 너네 보조금 줬지 정부 보조금. 그러니까 우리도 줄 거야. 그러니까 미국도 너네 에어버스에다 보조금을 줘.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이걸 가지고 10년을 싸웠거든요.
네.
근데 유럽에서 뭐라고 하냐. 이건 제2의 보잉 에어버스 전쟁이다. 왜 그렇게 하면 독일 기업들, 프랑스 기업들, 이탈리아 기업들 다 손해 보잖아요. 지금 다들 미국 시장을 두드리고 있는데 왜 우리는 전기차를 이렇게까지 힘들어서 비싼 돈 주면서 끌어올려놨는데 너네 이제 시작하면서 우리가 지금 규모의 경제를 갖추면 여기는 가격 경쟁력을 갖거든요. 이제 우리가 GM과 포드를 몰락시키기 위해서 미국으로 우리도 가고 있는데 너네 지금 스톱시키고 있는 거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폭스바겐은 내년부터 ID4라는 것이 SUV 전기차가 내년부터 미국에서 생산이 돼요. 여기에는 크게 손해가 없는데 벤츠라든지 BMW 손해 보고요. 피아트도 마찬가지고 르노 이런 거 다 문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유럽연합은 거품 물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렇죠. 사실 저희가 봐도 이게 미국이 굉장히 뭐 인플레이션 감축이나 본인들의 자국의 논리를 그럴듯하게 포장은 했으나 굉장히 그 말이 안 되는 부분도 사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근데 그게 조정이 될지.
네. 근데 전 조정 안 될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이거는 바이든 정부뿐만 아니라 특히 이제 민주당 정부에게서는 결정적이거든요. 민주당이 흔히 말해서 중산층이 축소되면서 민주당 지지자들 빠지고 공화당 지지자들이 강해졌잖아요. 특히 트럼프 지지자. 그때 나왔던 단어가 여러분들 Rust Belt라는 단어입니다. Rust Belt가 그러니까 북서부 북동부 쪽에 있으면서 흔히 말해서 자동차 생산과 철강 생산을 했던 미국의 중산층을 만들었던, 그러니까 1950년대 60년대를 끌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다 실직자 되면서 이 사람들이 다 갑자기 트럼프 지지로 돌아선 거잖아요.
이 근처에다 새로운 일자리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여기다가 새로운 배터리 공장, 새로운 자동차 공장 이런 것들을 대량으로 만들어서 여기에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서 강력한 중산층을 만들어서 민주당 지지층을 끌어올리겠다는 게 지금 미국 정부 현 정부의 계산이기 때문에 추호도 양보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자신들의 정치 생명하고도 걸려 있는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의 어떤 국익에도 관련이 되어 있지만
그렇다고 공화당이 반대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공화당도 이제 반대하지 않죠. 이건 일자리니까.
그렇죠. 공화당도 자기 공으로 만들고 싶겠죠,
사실
그렇죠.
오히려.
테슬라, 트럼프도 이제 국내 투자를 계속해서 유인한 측면이 있기
네.
계속했으니까요.
네.
때문에 그런 경우로는 일맥상통한 거니까요, 사실은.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든지 간에 결국 어느 당이든지 간에 미국 정부는 미국 내 공장 짓고 미국에 생산해야 되는 거고 그거는 지금 전체에서 5% 비중밖에 차지하고 있지 않은 전기차가 될 것이고요. 그죠?
네, 네, 그렇죠. 거기에 연관된 배터리, 그러니까 value, 그러니까 특히 서플라이 체인 강조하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바이든이 항상 얘기하는 것은 코로나 때 우리가 배웠던 가장 큰 강력한 교훈은 그러니까 이 세계화라는 것, 이 지구화라는 질서에서 서플라이 체인이 너무 중국에 종속되어 있다라는 것. 이거 무게중심 바꾸겠다고 분명히 얘기를 한 거고 여기에서 크게 봤을 때 배터리, 저기 반도체, 그 다음에 배터리, 태양광 요 세 개는 핵심적으로 우리가 가져가겠다고 분명히 선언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유럽연합이라든지 한국 정부라든지 에고에서 추호의 타협 없이 미국 정부가 관철시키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럼 아까 박사님 초기 질문으로 돌아가서 자, 2050년까지는 어쨌든 이 시장 환경이 유지되고, 자, 그럼 그때에서는 그야말로 이제 이제 경쟁이 치열해지고 이제 승부가 또 갈릴 수도 있는데 어떤 업체가 가장 지금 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유리하다 이렇게 보세요?
그러니까 2025년까지로 봤을 때 저는 우선은 폭스바겐도 하나의 강력한 힘이라고 보여요.
네. 네, 네.
이번에 폭스바겐이 이제 나오는 것도 많은 분들 또 우리 서학개미들도 관심 있는 게 이제 포르쉐가 이제 IPO를 하겠다, 기업 공개를.
네.
네, 네, 네.
근데 포르쉐하고 폭스바겐은 같은 회사거든요. 뿌리가 같죠. 왜냐하면 포르쉐에게 과거 히틀러가 얘기한 거거든요. 너 국민차 좀 만들어봐. 그게 폭스바겐 이름이 사실은 직역하면 국민차거든요.
그게 폭스바겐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포르쉐 가문에서 국민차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두 개가 가문이 좀 떨어져 가다가 어느 날 한번 포르쉐가 사우디 쪽에 돈을 받아가지고 폭스바겐을 적대적 합병을 하려고 했죠. 그랬더니 폭스바겐이 다시 그 사우디를 찾아가서 우리한테 돈 줘 해가지고 돈 받아서 포르쉐를 적대적 합병을 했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 전체 가문에 볼 때는 뭐 큰 변화는 없어요. 근데 요번에 이제 디스라고 하는 폭스바겐 회장이 포르쉐도 들어가 있고 아우디도 들어가 있고 뭐 사실은 람보르기니 많이 들어가 있죠. 근데 이러한 브랜드에서 전기차, 그러니까 디젤 게이트로 우선은 망했잖아요, 회사가.
네.
그러면서 사실은 중간 간부까지 다 감옥을 갔어요. 그러면서 사실은 폭스바겐에 있는 내연기관 파들이 다 무너진 겁니다. 일종의 권력투쟁에서 자연스럽게 숙청이 된 거죠. 왜? 디젤 게이트 만드는 주범으로 다 끌려갔으니. 그러니까 이 폭스바겐은 이제 전기차를 이야기하는 새로운 경영진들에 의해서 그룹은 장악이 됐던 거예요. 이걸 대표했던 게 디스라는 회장이었고 디스 회장이 그래서 두 가지를 걸어요. 모든 돈을 꼬라박아서 전기차하고 하나는 소프트웨어. 그래가지고 개발자를 8,500명을 뽑았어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성과가 안 나왔습니다. 이게 그냥 돈 먹는 하마가 된 거죠. 그래서 전기차로 더 가고 빨리 가고 싶은데 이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포르쉐를 기업 공개를 해서 그 돈 가지고 전기차로 더 속도를 내겠다는 거예요.
하겠다.
지금도 전기차에 대한 속도는 가장 빠릅니다. 지금 그러니까 테슬라 이후에 그러니까
이외에.
이외에, 예.
후발주자로는. 그런데 여기다가 포르쉐 IPO까지 해가지고 이 돈 봐가지고 왜 요번에 디스가 물러나면서 폭스바겐 회장으로 등극한 사람이 현재 지금까지 포르쉐 사장이 지금 이리로 간 거예요. 근데 이 포르쉐 사장이 가면서 아, 이 포르쉐라도 기업 공개해서라도 우리 전체를 전기차로 올인하자고 얘기를 한 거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 자금력 부분에서 만약에 포르쉐의 IPO가 기업 공개가 성공한다라면 자금력에서는 가장 막강한 기업이 폭스바겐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적으로 볼 때는 그 다음에 저는 강력한 기업은 GM이라고 보고 있어요. GM이 사실은 계속해서 올인하고 있는데 GM은 근데 한 축에서 실수하고 있는 건 이제 크루즈라고는 자율주행에서 지금 돈을 너무 많이 썼고 여기서 성과를 못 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소프트웨어나 자율주행은 돈 먹는 하마인데 사실은 기업의 profit이라든지 매출에는 기여를 거의 못하고 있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는 거고 오히려 포드도 지금 이런 부분에서 잘 하고 있어서 사실은 그러니까 가장 큰 특징은 일본 기업들이 아웃된 거예요.
일본 기업은 확실히.
예, 일본 기업들이 사실은 글로벌 지배 생각해보세요. 혼다라는 기업은 뭘 강조했냐면 우리는 모터가 가장 잘 만드는 전 세계에서 1등이야. 딴 건 몰라도. 근데 모터 없는 자동차 세상 꿈도 꾸기 싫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일본 차들의 흔히 말하는 힘 빠지는 것이 가장 뚜렷한 현상, 그리고 지쳐져 있었던 미국 기업들이 바이든 정부의 정말 큰 대폭적인 지원을 받아가지고 다시 전 세계의 자동차 시장에서 힘 좀 자랑하고 싶어하는 것, 그리고 주춤했던 독일 차들이 특히 폭스바겐 중심으로 해서 끌고 나오고 있는 것, 이런 부분에서 뒤처지고 있는 건 벤츠나 BMW라고 볼 수가 있고 조금 뒤처지고 있고, 그다음에 이 스텔란티스도 저는 강력한 후보라고 봐요.
네.
그러니까 피아트하고 푸조하고 시트로엥이라든지 지금 크라이슬러가 합병했던 이 대형 기업이죠. 이 스텔란티스도 새로운 회장이 합병하면서 목표를 내갔던 것은 스텔란티스의 전기화라고 electrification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기업 전략에 있어서 올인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성과도 분명히 저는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쫓아오면 테슬라가 불안해지긴 하겠어요. 말씀하신 대로 2025년쯤 되면 막 쫓아오면.
그렇죠. 새로운 경쟁 국면으로 갈 거라는 거죠. 이때의 카드가 뭐냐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이걸 저희가 지켜봐야 된다는 거고 2025년에 테슬라의 시대가 끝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걸 만약에 새로운 카드를 근데 그때는 생산량과 모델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사실 딜리버리라는 표현 쓴다는 말씀 주셨는데 테슬라가 지금 마케팅 비용을 쓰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게 테슬라 저 입장에서는 지금 필요가 없는 거죠, 사실은.
네. 네.
팔리니까.
근데 그때 되면 또 상황이
네.
그때 되면 사실 이제 소재에 대한 경쟁도 할 수도 있고,
달라지겠죠.
그렇죠.
왜냐면 테슬라 예, 완성도.
여러 가지 경쟁, 그러니까 경쟁 이슈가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가 이렇게 주식시장을 볼 때도 마찬가지로 기업 항상 마켓 시츄에이션을 먼저 봐야 돼요.
네.
여기에서 우리가 어떤 경쟁 우위를 점하고 있고 이 경쟁 우위가 얼마나 오래 갈 것인가. 애플도 마찬가지고 구글도 마찬가지거든요. 애플이 흔히 말해서 ATT라고 해서 흔히 말하는 아이폰에서 이제 third party data 추적을 막아버렸잖아요. 이 때문에 예를 들면은 페이스북이 인스타그램이 올해 매출 손실이 그들 표현에 의하면 100억 달러예요. 그러니까 애플이 정책 하나 바꾸는데 이 100억 달러 그리고 그걸 고스란히 지금 애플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이런 식의 마켓에서의 이것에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우리가 경제학에서 보면은 price taker라는 단어가 있어요. 시장의 가격이 결정되면 우리는 그걸 수용하는 입장이고 프라이스를 결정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주체들이 있어요. 이런 주체들이 시장을 어떻게 형성하는가를 지켜봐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price taker죠. 이 시장의 변화에 맞춰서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수는 없어요. 바뀐 세상에 우리가 가장 큰 돈을 벌어야 된다.
네.
이런 전략을 택해야 된다면 현대차, 기아차도 빨리 전기차에 좀 올인하는 게 맞다. 2025년 100만 대 너무 적다라는 거예요. 그나마 현대기아차가 지금 올해 성적이 좋은 거는 올해 약 30만 대 생산하거든요. 다른 데보다 사실 우격다짐으로 아이오닉이라든지 EV6도 잘 만들었지만 사실 코니아라든지 이런 거 아예 다 그냥 전기차를 그냥 집어인 거잖아요. 신형 모델이 아니라 그냥 우격다짐으로 집어인 거거든. 이렇게 해서라도 파는 게 어디냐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잘했는데 지금 그래서 이제 공장 한국에도 공장 짓기로 했고 조지아에도 공장 짓기로 했는데 딱 두 개가 신설되는 공장이에요. 이걸로는 턱없이 모자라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이 조지아 공장도 지금 미국에 있는 조지아 공장도 2024년에 가동되는데 30만 대 생산할 수 있거든요. 한국도 24만 대 정도 생산해요. 새로 짓는 공장이. 그래봤자 이게 54만 대밖에 안 되잖아요. 빨리 저는 공장 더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가능하면 더 속도 내서. 그러니까 이러한 전략들이 지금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벌써 해야 될 얘기가 많은데 한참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하나만 더 <laughs> 여쭤보려고요.
네. 네.
항상 이렇게 미래 어떻게 될지를 볼 때는 캘리포니아가 항상 눈길을 끌더라고요.
네. 네.
지금 캘리포니아에서 먼저 이루어지고 제일 빨리 이루어지고 지금 캘리포니아에서 전기차 판매나 이런 경쟁이나 이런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그러니까 캘리포니아는 지금 전기차 신차 비율이 16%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5%밖에 안 되는데 캘리포니아에서 16% 당연하게 1위가 테슬라고요.
예. 테슬라고. 예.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큰 격차로 현대기아차가 또 있고 거기에 이제 사실은 이 업체는 제가 알기로는 저기 GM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쫓아가고 있는데 판매 대수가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이제 격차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캘리포니아의 이런 변화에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가장 큰 타격을 받은 것은 캘리포니아에서 지금 판매 대수 1위는 토요타거든요.
아, 내연기관 아니면 하이브리드.
네, 그러니까 전체를 합쳐가지고 토요타가 1위예요.
네.
그게 하이브리드거든요.
네.
사실은 그 하이브리드로 처음으로 공략을 했었던 곳도 캘리포니아였고 토요타가 이것 때문에 이 하이브리드가 이제 1990 몇 년도에 나왔죠. 또 이때 나오니까 폭스바겐이 생각을 했던 거예요. 우리 지금 global number one이 될 기업이고 토요타를 제끼는 게 사명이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토요타가 하이브리드라는 모델도 이건 처음 보는 모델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폭스바겐이 거짓말 친 거거든요. 클린 디젤, 디젤도 깨끗해.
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캘리포니아가 이러한 전체 시장의 역사를 바꿔왔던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캘리포니아가 지금 내연기관을 금지한 거는 대단히 상징성이 큰 뿐만 아니라 실제로 시장의 변화를 만들어낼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중국은 전기차로 갔고 그래서 좀 지켜봐야 또 하나 이제 봐야 될 것은 중국 기업들의 해외 진출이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사실 이제 갈등 부분이 있는 거죠. 우선 두 가지가 BYD가 지금 해외 진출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니까 니오죠. 니오가 한국 분들도 이제 주식을 많이 갖고 계신 건데 니오는 저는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니오가 했던 방식은 이 배터리 swapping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배터리를 충전하는 것이 아니라 바꾸는 거죠.
네. 바꾸는 거죠. 네.
근데 그것이 문제가 뭐냐면 수소 자동차가 잘 안 되는 이유는 충전소가 위험하잖아요. 강남구에다가 만약에 저기 전기 수소차 충전소 못 만들었잖아요. 왜? 주민들이 반대해서.
반대하니까.
터지면 작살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보급되기 위해서는 곳곳에다가 swapping 시설을 설치를 해야 돼요. 오토바이 swapping은 뭐 지금 서울시도 하고 있지만 공중전화 박스 옆에도 할 수 있지만 자동차 swapping은 내가 빼가지고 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전문 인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즉 자동차가 팔리는 것과 함께 이 충전, 이 swapping하는 이 기계까지도 같이 설비까지도 팔아야 돼. 이거는 제가 보기엔 잘못된 시장 진입 전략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일하게 지금 BYD가 먼저 근데 유럽부터 시작을 공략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미국하고 지금 갈등하고 있는데 미국 시장 간다는 것 자체가 자살골이기 때문에 우선 BYD는 유럽 시장 공략에 나섰고요.
네.
그리고 이제 또 다리 이제 봐야 될 것은 빈패스트라는 베트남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빈이라는 기업이라 해서 국영기업으로 정말 정부가 엄청나게 밀어주는 기업인데 여기서 전기차를 잘 만들고 있고 정말 잘 팔리고 있고 근데 이것이 유럽에다가 배터리 공장 하나 하고 생산 설비 공장 만들었고요. 지금 미국에다가 배터리 공장하고 생산 공장 설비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근데 빈도 잘 팔려. 없어서 못 팔 정도거든요. 이런 사실은 우리가 보지도 못했던 기업들 지금까지는 이런 기업들이 전기차 시장에서는 BYD도 마찬가지. BYD가 LG 휴대폰하고 삼성 휴대폰 배터리 만들던 회사잖아요.
맞아요. 네.
그랬죠.
과거 피처폰에 누가 자동차를 만들 거라고 생각했겠어요.
그렇죠.
네?
오히려 거기는 저기 그냥 전통적인 엔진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제 발상의 전환을 금방 할 수 있는 거죠, 사실.
그렇죠. 이런 부분에서 몸이 좀 가벼운 거죠.
네, 네.
우리는 굳이 내연기관 안 만들어도 되고, 물론 거기 하이브리드 모델을 일부 만들긴 있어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든지.
네.
하지만 주력은 전기차가 된 거죠. 이런 부분에서 BYD의 공세는 하지만 유럽 시장에 제한된다. 근데 중국 시장하고 유럽 시장만 먹어도 세계 약 3대 시장에서 두 개는 먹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런 부분에서 BYD의 공세도 좀 무섭다고 보고요. 현대 같은 경우도 두 개 시장 갖고 이제 중국 시장 안 되고 있으니까 지금 유럽 시장 공략했다가 지금 미국 시장 가고 있는 양대 시장. 그러니까 즉 세계 시장을 어떻게 먹을까가 되게 중요합니다. 테슬라도 그래서 상하이 공장 두고 있는 거고, 그래서 또 GM이 전기차를 사실은 통계적으로 볼 때 많이 팔고 있어요. GM이 상하이 자동차하고 합작법인이 만들어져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49% 지분을 갖고 있죠. 근데 거기에서 홍광이라는 차가 작년에 정말 2인용 전기차인데 작년에만 상장된 것만 해도 30만 대가 팔렸거든요.
네. 어마어마하게 팔렸어요?
작년 10월 달인가 뭐 하여튼 하반기에 런칭을 했는데요. 올해도 대단히 많이 팔리고 있어요. 요거까지 분리하면 사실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잘하면 홍강이 테슬라 제친다 그래요. 근데 정말 이거는 쿠팡에서 검색하시면 한국 돈으로도 700만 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합니다.
네.
대단히 저렴해요. 그러니까 2인용 차고 이 창문도 손으로 내려야 되고.
아,
<laughs> 네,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이탈리아라든지 이런 데서는 충분히 팔릴 수 있고 중국에서 지금 정말 많이 팔리고 있거든요.
근거리 뭐 주행 가능.
그러니까 이런 부분 특히 20대들이 많이 사요. 그러니까 자기의 처음 첫 차로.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다양한 다이나믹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기업들은 하지만 미국으로는 못 갈 거기 때문에 그리고 profit이 대단히 높은 픽업 트럭이라든지 큰 차 부분에서는 경쟁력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